안녕하세요. 아이돌 학교 입학을 축하드립니다. 이곳은 입학 접수처로서 간단한 질의응답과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지금부터 드리는 질문을 3초 동안 생각 후 대답해 주세요. 자기소개를 해주세요.
나는 홍시우야. 안녕. 슈슈. 나는 홍시우고 20살이야. 삼성동에 살아. 안녕.
자신이 생각하는 매력 포인트는?
나는 코가 제일 예뻐. 배웠어.
인증은 필수인 거 아시죠? 카메라를 향해 이쁜 부분을 인증해 주세요. 그게 최선입니까? 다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제대로 이쁜 부분을 인증해 주세요.
배웠어.
본인의 입학 등수는 몇 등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20등.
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입니까?
내 나이가 20살이라서 그래.
마지막으로 선의 경쟁을 펼칠 친구들에게 경고의 한마디를 한다면?
난 절대 중도 탈락하지 않을 거야.
그럼 이제부터 입학증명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 정면에 있는 카메라와 아이 컨택 해주시고 머리와 옷매무새를 단정히 해주세요. 연속 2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3초 후 촬영을 시작합니다. 좋아요. 이번엔 자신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매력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온몸에 끼를 장착하고 매력 포즈를 취해주세요. 총 3번 연속으로 찍을 예정이니 포즈 연보 시간 10초를 드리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 그럼 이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했어요. 입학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교실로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.